와.
오늘은 한 번쯤은 자기만의 세계로
와, 지금 돌인 거죠?
모래로 음량을 주는 거지.
빠져들게 되는 순간도 있지.
제 집에서 찍었던 인형 안고 있는 그 사진이 나왔네요.
그렇지만 난 제자리로
보지 못했어.
때도 하나 없는 길을 오르니 너무 많은 생각과 너무 많은 걱정에 온통 내 자신을 가둬두었지.
와.
이젠 이런 내 모습 나조차 불안해 보여. 어디부터 시작할지.
와. 야!
나가고 싶어.
우와! 야! 우와! 우와! 우와!
주렴 나게 하늘로 더
오, 대단하네요.
이 세상
너무 좋으시다.
힘겨웠던
황, 예, 예. 생일 축하해요. 생일 축하해요. 와.
와. 와, 아, 이거는, 와, 야.
이럴 수 있죠?
어.
제가 이, 이때까지 본 샌드로 하는 예술 중에서 최고였던 것 같습니다.
네.
제가 나서가 아니라 정말 디테일하고 와, 명암이 너무 확연하게 차이가 나서 누가 봐도 딱 황치열, 황치열.
네. 네. 네.
와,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
어. 네.